키아누 리브스, 이 이름은 이미 할리우드의 불멸의 아이콘이자 전 세계 수백만 팬들의 마음속 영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아마 삼억 팔천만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재산과 매트릭스의 영웅이라 불리는 이 배우의 놀라운 비밀들과 모순적인 삶에 대해서는 잘 모르실 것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매트릭스 프랜차이즈만으로도 그는 수익 분배 계약을 통해 이억 달러라는 천문학적 금액을 벌어들였습니다. 이는 평범한 사람이 수천 년을 일해야 모을 수 있는 돈이지만 이것조차 공원 벤치에서 평범하게 책을 읽는 모습으로 목격되는 이 스타에 대한 가장 놀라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오늘 이 글에서는 키아누 리브스의 신비로운 세계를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백구십만 달러짜리 부가티 베이론을 포함한 화려한 슈퍼카 컬렉션부터 할리우드 힐스에 위치한 팔백만 달러 가치의 웅장한 저택들, 그리고 무엇보다 할리우드에서 가장 부유하면서도 겸손한 남자의 이야기까지 말입니다. 하지만 가장 믿기 어려운 사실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키아누는 아무도 모르게 암 연구를 위해 수백만 달러를 조용히 기부했으며 여전히 다른 사람들처럼 지하철을 이용하며 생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글을 읽고 나시면 키아누 리브스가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성공과 인간미 사이의 완벽한 균형을 보여주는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실 것입니다. 생애와 경력. 키아누 찰스 리브스는 천구백육십사 년 구월 이일에 레바논 베이루트에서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가정에 태어났습니다. 어머니 패트리샤 테일러는 영국 출신의 의상 디자이너이자 배우였으며 아버지 사무엘 로울린 리브스 주니어는 하와이와 중국계 혈통을 가진 미국인이었습니다. 어린 시절은 레바논에서 호주로, 그리고 최종적으로 캐나다 토론토로 이어지는 끊임없는 이주로 특징지어졌습니다. 토론토에서 키아누는 난독증으로 인한 학습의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체육, 특히 아이스하키에서는 뛰어난 재능을 보여 더 월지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연기에 대한 열정은 청소년기 로미오와 줄리엣 연극을 통해 싹텄으며 십칠 세에 정규 교육을 중단하고 전업 연기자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키아누 리브스의 경력은 인내와 적응력의 놀라운 여정을 보여주며 할리우드에서 가장 사랑받는 스타 중 한 명으로서의 지위를 확고히 했습니다. 결정적인 돌파구는 천구백팔십구 년 빌 앤 테드의 모험에서 찾아왔으며 이 작품에서 그는 사랑스럽고 순진한 테드 로건 역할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이 역할은 키아누의 자연스러운 매력과 코미디 감각을 드러내며 향후 화려한 경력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는 키아누가 더욱 복잡한 드라마와 액션 역할을 탐구하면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한 시기였습니다. 폴트 브레이크 천구백구십일와 스피드 천구백구십사는 신뢰할 수 있는 액션 스타로서의 명성을 확립했습니다.
스피드에서 잭 트레이븐 경찰관 역할은 상징적인 연기가 되었으며 그를 국제적인 스타덤에 올려놓고 액션 시퀀스에 긴장감을 불어넣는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시작된 매트릭스 삼 부작에서의 네오 역할이 그의 경력을 진정으로 정의했습니다. 마지못해 영웅이 된 선택받은 자의 연기는 액션 장르의 혁명을 일으켰으며 획기적인 특수효과와 철학적 깊이를 결합했습니다. 매트릭스는 문화적 현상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키아누를 글로벌 슈퍼스타이자 영화계에서 가장 인식도 높은 얼굴 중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이천 년대에는 메인스트림 블록버스터와 독립영화 사이의 균형을 맞추며 경력이 계속 발전했습니다. 키아누는 콘스탄틴 이천오 과 스캐너 다클리 이천육에서 더욱 어둡고 내성적인 역할을 탐구하며 폭넓은 연기 범위를 보여주었습니다. 가끔 박스오피스에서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의 직업에 대한 헌신과 겸손하고 성실한 연기자로서의 명성은 그를 대중의 관심 속에 유지시켰습니다. 경력의 중요한 부활은 이천십사 년 존 윅 시리즈와 함께 찾아왔으며 여기서 키아누는 복수를 추구하는 암살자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 역할은 그의 금욕적인 강렬함과 무술 기술에 완벽하게 어울렸으며 즉각적인 히트작이 되어 그의 경력을 재시작시켰습니다. 존 윅 브랜드는 비평적, 상업적 성공을 거두었을 뿐만 아니라 키아누를 새로운 세대의 팬들에게 소개했습니다. 연기 외에도 키아누는 아치 모터사이클 컴퍼니의 공동 설립과 알렉산드라 그랜트와의 엑스 아티스츠 북스 출판사 파트너십을 통해 영향력을 확장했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들은 스크린 너머의 예술과 스토리텔링에 대한 관심을 반영하며 예술과 창작에 대한 포괄적인 비전을 보여줍니다. 바퀴 위의 열정, 키아누 리브스의 운송수단 세계. 키아누 리브스의 운송수단에 대한 열정은 단순히 비싼 차량을 소유하는 것을 넘어서 인간과 기계 간의 연결에 대한 깊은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고급 자동차부터 인상적인 오토바이 컬렉션까지 그의 차고에 있는 모든 운송수단은 한 예술가이자 인간으로서의 진화에 대한 고유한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키아누의 자동차 세계 탐험은 겸손하지만 의미 있는 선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클래식 볼보 백이십이는 품질 있는 운송수단에 대한 사랑의 시작을 알렸으며 보존 상태에 따라 약 삼만 오천 달러의 가치를 지닙니다. 이러한 선택은 그의 실용적인 성격을 반영합니다. 과시보다는 내구성과 시대를 초월한 디자인을 높이 평가하는 것입니다. 이후 그는 약 칠만 오천 달러 가치의 편안한 에스유브이인 메르세데스-벤츠 지엘이로 옮겨갔으며 이는 럭셔리와 실용성 간의 균형을 보여줍니다. 경력이 발전하면서 키아누의 자동차 취향도 함께 진화했습니다.
약 구만 달러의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는 장거리 여행에서 편안함과 안전성을 제공하며 최대 이십만 달러에 이르는 포르쉐 구백십일은 속도와 스포츠 드라이빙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킵니다. 자동차 컬렉션의 정점은 페라리 캘리포니아 T 이십오만 달러, 페라리 사백팔십팔 지티비 삼십만 달러, 라페라리 백오십만 달러와 같은 이탈리아 슈퍼카들입니다. 그가 소유한 가장 비싼 차량은 최대 백구십만 달러에 이르는 부가티 베이론으로 시속 이백오십삼 마일까지 도달할 수 있는 천마력의 기계입니다. 그러나 키아누의 진정한 열정은 오토바이에 있으며 이는 그의 제이의 직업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오토바이를 수집하는 것과 달리 그는 아치 모터사이클 컴퍼니를 공동 창립하여 열정을 창조적인 사업으로 전환했습니다. 이는 기계와 디자인에 대한 깊은 이해를 보여주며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창조자로서의 역할을 나타냅니다. 키아누의 오토바이 컬렉션은 그가 처음 구입한 오토바이 중 하나인 천구백팔십칠 년 노턴 코만도 팔백오십, 약 이만 달러에서 시작됩니다. 사만 달러 가치의 두카티 구백구십팔은 개인적인 운송수단일 뿐만 아니라 매트릭스 리로디드에서도 사용되어 개인적 열정과 연기 경력 간의 독특한 연결고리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회사에서 생산한 제품들은 오토바이에 대한 예술적 비전을 보여줍니다. 메소드 백사십삼 아치 칠만 팔천 달러와 아치 케이알지티 일 팔만 오천 달러은 바퀴 위의 예술 작품으로 고성능과 정교한 디자인을 결합합니다. 정점은 십이만 달러의 아치 일 에스 모델로 디자인과 기술의 완성도를 보여주는 슈퍼바이크입니다. 주목할 점은 키아누가 운송수단의 세계에 접근하는 방식이 단순히 부유한 수집가가 아닌 기술과 예술을 이해하는 사람으로서라는 것입니다. 아치 모터사이클 컴퍼니의 설립은 그가 아름다운 오토바이를 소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들을 창조하는 과정에 참여하고 싶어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그의 깊은 성격을 반영하며 자신이 열정을 가진 것들과 의미 있는 연결을 항상 추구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키아누 리브스의 운송수단 컬렉션은 재정적 성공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뛰어난 기계들의 진정한 가치와 그것들이 삶에 가져다주는 기쁨을 이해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저택과 부동산. 키아누 리브스는 거주지 선택에 있어서 결코 타협하지 않는 배우입니다. 현재 그의 거주지는 오천육백칠 평방피트 규모로 로스앤젤레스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지역 중 하나인 할리우드 힐스의 언덕 꼭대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다른 유명 인사들이 각자의 저택에서 거주하는 명성 높은 구역입니다. 이 저택에는 첨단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과거 팬들이 무단 침입하는 문제를 겪었기 때문입니다. 키아누 리브스가 사생활을 중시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어 부동산 내부에 대한 자세한 기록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현대적인 스타일의 이 부지에는 발코니 옆에 고급스러운 수영장과 최상층의 넓은 옥상 테라스, 그리고 입구에 삼 대의 차량을 보관할 수 있는 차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배우는 이천삼 년 이 부동산을 사백팔십오만 달러에 구입했으나 현재 이 부지의 가치는 팔백만 달러 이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키아누 리브스는 과거 하와이 주도인 호놀룰루의 고급 부동산을 소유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저택은 오아후 섬의 해변 지역 근처에 위치했습니다. 삼 층 규모의 이 저택은 언덕 꼭대기에 자리 잡고 있으며 천구백구십일 년에 건축되어만 이백사십오 평방피트의 실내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거주지에 들어서면 배우의 부동산이 세련되면서도 아늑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할리우드에서 떨어진 곳에서 편안함과 정교함을 제공한다는 것을 즉시 알 수 있었습니다. 주요 공간들 중에는 바다를 조망하는 첫 번째 발코니로 이어지는 거실이 있었으며 또 다른 통합 발코니를 갖춘 넓은 마스터 스위트를 포함하여 여섯 개의 아늑한 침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에는 일곱 개의 고급 욕실, 목재 선반이 있는 옷장, 중앙 아일랜드가 있는 주방, 유리 테이블이 있는 식당, 현대적인 주거용 헬스장, 그리고 현지 분위기를 더욱 상쾌하게 만드는 아름다운 정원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부동산의 특별한 특징은 거의 모든 방에 설치된 유리창으로 부동산 외부 지역의 장관을 제공했다는 점입니다. 한편 몇 가지 놀라운 경관 앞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들과 함께 인피니티 엣지, 수영장과 정문 입구에 서른 평방피트 폭포가 있었습니다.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하와이에 있던 배우의 부동산은 이천십오 년 육백팔십만 달러에 매각되었습니다. 이 고급 주택 외에도 키아누 리브스가 말리부와 뉴욕시에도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소문들이 있습니다. 사업 제국과 자산. 키아누 리브스는 스크린에서의 성공을 넘어 다각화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여 전략적 안목을 갖춘 사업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업 제국의 중심에는 아치 모터사이클 컴퍼니가 있으며 이곳에서 오토바이에 대한 열정을 고품질 맞춤형 오토바이 제조업으로 전환하였습니다. 공식 인스타그램에서 이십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것이 회사의 성공을 보여줍니다. 오토바이 사업 외에도 키아누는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였습니다. 영화 제작사와 엑스 아티스트 북스라는 출판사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 출판사는 여러 독창적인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성우 활동을 통한 수입도 상당한데 엔터 더 매트릭스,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 초, 토이스토리 사 초와 같은 프로젝트에 참여하였습니다.
음악적 측면에서는 록밴드 독스타의 베이시스트로 활동하며 전 세계적으로 공연을 펼치고 있어 이 역시 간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글로벌 문화 아이콘으로서 키아누는 광고 계약을 통해 상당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코카콜라, 사이버펑크, 켈로그, 스퀘어스페이스와 같은 주요 브랜드들이 그의 이미지에 투자하였습니다. 특히 럭셔리 패션 브랜드 이브생 로랑과의 캠페인 단독으로 백만 달러의 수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키아누의 재정적 여정은 초기의 소박한 시작부터 인상적인 발전을 보여줍니다. 영블러드에서 삼천 달러의 출연료를 받았던 그는 빌 앤 테드의 모험에서 구만 오천 달러, 스피드에서 백이십만 달러, 조니 니모닉에서 이백만 달러, 데빌스 애드버킷에서 팔백만 달러로 출연료가 증가하였습니다. 그러나 매트릭스 브랜드가 진정한 게임 체인저가 되었습니다. 수익 참여 계약을 통해 전체 매트릭스 프랜차이즈에서 약 이억 달러를 벌어들였으며 이는 단일 브랜드에서 역대 최고 출연료를 받은 배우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다양한 추정 자료에 따르면 키아누 리브스의 현재 순자산은 약 삼억 팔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그 자신도 인터뷰에서 앞으로 수세기 동안 편안하게 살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언급한 바 있어 자산 구축과 관리에서 탁월한 성공을 거두었음을 보여줍니다. 생활 방식과 개인적 관계. 키아누 리브스의 생활 방식은 물질적 풍요와 겸손한 정신의 결합이라는 독특한 삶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그의 조용한 자선 활동입니다. 자선 활동을 공개적으로 알리는 많은 유명인들과 달리 키아누는 백혈병에서 생존한 누나 킴을 기리기 위해 암 연구에 수백만 달러를 조용히 기부해왔습니다. 또한 아동병원을 지원하고 자신의 영화에서 스태프들을 후원하며 스턴트팀에게 고급 선물을 증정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실질적인 영향을 만들어내기 위한 진정한 이타심을 보여줍니다. 여가 시간에 키아누는 소박하지만 진실한 삶의 즐거움을 만끽합니다. 공원 벤치에서 책을 읽거나 동네 상점에서 샌드위치를 샀거나 지하철을 이용하는 모습이 목격되는 것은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성숙한 본질을 보여줍니다. 그의 패션 스타일 또한 이러한 철학을 반영합니다. 낡은 가죽 재킷, 단순한 티셔츠, 애용하는 부츠를 자주 착용하는 모습은 화려한 트렌드에 관심을 두지 않는 남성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키아누의 내성적인 성격은 음악에 대한 사랑을 통해서도 드러납니다. 재능 있는 베이시스트로서 천구백구십 년대에 독스타 밴드와 함께 공연했던 것은 연기 외의 창작적 열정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독스타가 큰 명성을 얻지는 못했지만 다양한 예술적 활동을 탐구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장이었습니다. 키아누의 개인적 관계들은 그의 성격의 특징이 된 깊은 공감과 충성심을 반영합니다. 그의 로맨틱한 관계들은 사랑과 비극 모두에 의해 형성되었습니다. 배우 제니퍼 사임과의 관계는 가장 중요한 관계 중 하나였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딸 아바 아처 사임 리브스가 사산되면서 두 사람은 큰 상실감을 겪었습니다. 이러한 아픔은 결국 관계에 긴장을 가져왔고 이천일 년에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제니퍼가 자동차 사고로 세상을 떠난 사건은 키아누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으며 그의 내성적인 본질을 계속해서 형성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키아누와 아티스트 알렉산드라 그랜트의 관계는 광범위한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이천십구 년에 처음으로 함께 공개석상의 모습을 드러냈으며 이들의 관계는 창의성과 상호 지원이 아름답게 결합된 파트너십으로 묘사됩니다. 시각 예술가이자 키아누의 엑스 아티스트 북스 출판사 공동 창립자인 알렉산드라는 종종 그의 온화하고 사려 깊은 태도를 칭찬해왔습니다. 가족은 키아누의 삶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차지합니다. 그는 누나 킴 리브스와 긴밀한 유대관계를 공유하며 킴은 그에게 힘과 영감의 원천이 되어왔습니다. 킴이 백혈병과 투병할 때 키아누는 그녀 곁에 서서 시간과 자원을 그녀의 회복에 바쳤습니다. 이러한 변함없는 충성심은 그가 가족에게 쏟는 깊은 관심을 강조합니다. 키아누의 관계에 대한 접근 방식은 충성, 공감, 존중의 가치를 반영하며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에 기반을 두면서도 명성의 도전들을 헤쳐나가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키아누 리브스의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는 위대함이 우리가 소유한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고 사랑하는 방식에 있다는 것을 증명한 남자입니다. 이 이야기가 진정한 성공에 대한 여러분의 관점을 바꾸어 놓았다면 이 긍정적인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공감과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키아누 리브스의 어떤 면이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그의 겸손함인가요? 자선 정신인가요? 아니면 역경을 극복한 여정인가요? 다른 할리우드 스타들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팔로우를 잊지 마세요.